아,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먹입니다. <laughs>
또한티엔 응합입니다. <laughs>
아, kinh khủng quá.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왜 안 맞아요?
<laughs>
또한티엔 응합 안 맞아요?
아,
우리 어디가?
등산해요.
등산해요. 아, 등 산책해요. 산책.
등산, 아, 등산해, gì? 등산에서 산책해요.
어, 산책해요. 산책. 음. 산책하러 가요. 맞죠?
음,
음, 우리 속리산 가요. 맞죠?
음, 음.
속리산 가요. 음, 아,
석, 아, 석리산.
음, 속리산.
네.
음. 어제 회사 야유회 갔었는데, 아, 목이 쉬었습니다. 죄송하고. <clears throat> 야유회를 갔었는데 속리산으로 갔어요. 속리산으로 갔는데 거기 법주사가 되게 이뻐, 이쁘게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와이프 데리고 오늘 다 같이 가고 있습니다. 속리산에 법주사 구경시켜주러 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는 길이 그렇게 험하지 않고 그냥 걸어서 갈 수 있어가지고 어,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배고파요. 아빠, 아빠, 배고파.
응? 배고파?
배 소리, 어꺼꺼꺼.
아, 배소리 꼬꼬꼬꼬 그려? 아이, 큰일 났네. 가서 뭐 좀 먹자. 알겠습니다. 가서 뵙겠습니다. 코?
Cái gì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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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콧물 나와? 추워? 어.
나,
응?
Ủa, tào lao, lao tà không biết nữa.
속리산 왔어요? 여기 속리산이에요, 여기. 속리산 입구. 오빠 어제 여기 왔었어.
Ừ.
회사에서.
Ừ. Ờ, một, một hai sải rồi.
어? 어, 회사 사람들 전부 다 여기 놀러 왔어.
À. Ừ. <laughs>
오빠도 했잖아. 넌 따뜻하게 입고.
아빠.
오빠가 사준 바, 오빠가 사준 옷 입고 오라니까. 어?
하지만 오빠 좋아 마.
아니 그러니까 오빠가 사준 옷 입고 왔으면 안 춥지.
응.
어? 오빠가 사준 옷 안 입으니까 춥지.
응. 그래요, 안 그래요?
몰라.
어? 몰라?
<laughs>
<laughs> 몰라?
몰라.
어, 몰라. 아, 몰라, 몰라요. 일단 올라가자.
<laughs>
봐, 사람들 봐. 다 저렇게 입고 다니지. 어, 저 무서워. 어? 오빠가 입으라니까. 어? 그래, 안 그래요?
어?
어, 오빠가 사준 옷 입으라니까. 왜 안 입었어?
안 그래요.
뭐가 안 그래요? 어? 뭐가 안 그래요?
Lạnh quá. Cái môi chân vậy mà.
어? 뭐가 안 그래요?
Cái giật cái giật cái giật cái giật cái giật cái giật cái giật. Wow.
추워? 어, 추워. 춥다고 저러고 왔습니다. 춥다고 저러고 가고 있네요. 햇볕이 안 나요? <laughs> 햇빛, 햇빛이 안 나? 해가 없어? <laughs> 응? 해가 없어? 어, 해가 없어.
Trời gió nổi mà lạnh trời. Ờ. Ờ, bà bà à chị à chị chị à chị
네가 그런 거잖아, 그거는. 자. <laughs> 귀엽네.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야, 그걸 다, 그걸 다 가리면 어떡해. 어?
없어.
눈 없어?
안 봐요.
<laughs> 안 봐요? <laughs>
좋아.
추워, 마. 추워요, 마. 이뻐, 여기 위에. 위에 봐봐, 이뻐.
아, 우와.
저 해 나온다, 해.
Có thể là
저기 해 나오네.
죽은 것 같아요.
죽을 것 같아요?
아.
<laughs> 아, 죽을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콧물 나요.
네. 선물.
어, 어?
아빠. 한 개 선물.
어.
한 개 코 맞게. <laughs>
<laughs> 아, 한, <clears throat> 한 개는 콧물 나고 한 개는 막혔어?
응, 응.
아. <coughs>
오.
음, 단풍나무 여기 가면 있어, 앞에.
아, 예뻐.
이뻐?
예뻐요.
어, 사진 찍기 좋아, 여기 앞에 가면.
아빠 사진 좋아.
어.
못생겼어.
어, 수아가 사진 찍어. 오빠는 안 찍어.
어, 오케이.
어. 오빠가 안 찍어요. 수아가 사진 찍어요. 저번에 저녁에 호 하니까 나 호 나왔잖아.
어, 저녁, 저녁, 그,
응? 응. 밤에 수아 자전거 그 오빠가 충전할 때 호 하니까 나왔잖아.
음,
입김 나왔잖아, 입김. 요거 호 입김.
축하 좋아요.
응? 와, 사람 봐. 사람 겁나 많아. 오, 사람 겁나 많아.
Ở đây. 어, hát mà.
가?
아빠 여기서 hát mà, 아빠 가.
어? 오빠 가?
가. Ở đây.
왜 가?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좋아. 와. 목 따뜻해요.
아니, 모, 아니, 모자를 써.
목 따뜻해요.
아, 목 따뜻해, 그렇게 했으면?
어.
어, 어, 어.
모자, 모자. 뭐, 추워.
아, 모자는 목, 머리 있잖아. 머리로 이렇게 하면 되지, 머리카락으로.
아, 아빠 끝났어요.
쏴! 쭈쭈쭈쭈, 으이치!
아, sao mà sáng sớm sung sức.
<laughs> 이제 저길 찍고 있어.
아, 여기 뭐.
아, 여기, 여기 찍었어?
음, 생겼어.
못생겼어? <laughs> 뭐가 못생겼어? 어?
아, kìa, thấy mấy đó sao đẹp?
가자. 쏴.
Hả?
앞에 가자. 저로 가자, 저로.
수아, 수아, 어? 오빠 사진 못생겼어.
아니.
<laughs>
오빠 일어나.
아니 봐봐, 있어봐, 있어봐. <laughs> 잘났다, 잘났다, 잘났다. 아, 잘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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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났어. 잘 나왔잖아. <laughs> 이걸 잘 나왔네.
오빠 다시 해. 오빠 다시. 이거. 일어나. 안. 저 사진.
뭐, 자.
아, 비디오.
아니야, 비디오 아니야.
처음은 앞쪽으로 열었잖아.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봐봐.
<laughs>
봐봐.
어.
봐봐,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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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어. 오빠.
어? 오케이.
아, 햇빛
햇빛 좋아? 오빠 여기, 여긴 따뜻하다 했잖아.
좋아요. <laughs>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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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laughs>
<laughs> 쏘아, 쏘아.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좋아요.
<laughs>
아, 너무 많아. <laughs> 깜짝이야. bà nội này nữa là về nhà xó.
봐봐. 아니, 이렇게 생겼어.
Hả?
수아, 이렇게 생겼어.
아, 생겼어.
응, 그래.
뭐도? 이거 뭐 생겼어.
아, 이거 못생겼어.
오빠, 뭐 생겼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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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뻐. 뭐 생겼어. 여기. 뭐 생겼어.
<laughs>
여기. 뭐 생겼어. <laughs>
아, 이게 더 못생기게 나와서?
여기 못생겨. 뭐 생겼어.
어, 어.
이거 뭐 생겼어.
<laughs> 어, 못생겼어. 아이고, 아이고.
음.
아, 따뜻해요.
따뜻해요. 아이고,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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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네.
응?
시원하네, 시원하네. 가자.
아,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나왔어? 응.
아, 냄새,
응?
냄새 좋아.
아, 맛있어요. 응.
음,
맛있어. 응, 맛있지? 아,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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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맛있어.
어, 쌀쌀하네. 바람 부니까 쌀쌀하다.
아, 저, 좋아요.
좋아요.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우리 일로 가자. 안 쌀쌀 추워요. 왜 안 쌀쌀 추워요?
아, 고맙나요?
콧물 나요. <laughs> 어, 쌀쌀하다.
아, 한개 고맙나요?
아니, 그래, 수아는 옷 입은 게 좀 춥겠다.
응, 죽겠어요.
죽겠어요?
<laughs>
어? 죽겠어요?
좋아 죽겠어요.
아, 추워 죽겠어요?
<laughs>
아유, 추워 죽겠어요.
음.
큰일 났어요.
음.
응?
아, 좋아. 곰, 아, 더워요.
<laughs> 그 뭐야, 그게? 어, 그게 뭐야? 뿡! 이게 뭐야? 어? 어? 뿡! 이게 뭐야? 말을 좀 해줘 봐봐. 어? 수아.
아,
아, 추워요. 뿡!
아, 더워요.
이게 뿡! 이게 뭐야? 어?
추워.
어, 이, 이게 뭐야? 아, 마술. 아, 마술. 이게 마술. 그래, 그래. 어, 마술. 추워요, 마술 뿡! 하면은 더워요. 아, 그랬으면 좋겠어? 아,
자, 뛰다.
어?
뛰라.
뛰다?
어? 아, 니 좋아.
아, 쉬워. 아니, 그거 뛰었다고 따뜻해지면은 여기 앉아있다 갈까? 따뜻하게. 어제 오빠 회사 여기 야유회 요 뒤에서 족구했어, 족구.
설명하지 마.
오빠 어제 아, 아침에 오빠, 오빠 오늘 야유회 가고 가잖아.
설명하지 마. 설명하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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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어.
<laughs> 귀엽지?
귀엽어.
귀엽지? 어, 기가 없어. 아이, 배불러.
수아 너무 배불러. 아빠, 아빠, 누, 누 금다.
응?
붕!
봉 했어.
붕 했어.
음. 음.
음, 우선.
빨라. 오빠도 있어.